공부하려고 신문을 보는데
이렇게 너무 어려워. 어떻게 해야 돼요?
우선요.
AI를 적극 활용하면서 기사를 읽자.
아무래도 경제 기사를 읽기 가장 어려운 이유는 용어가 너무 어려워서죠. 그리고 가끔 논리기작이라는 제가 만든 말이긴 한데 이런 이유 때문에 이렇게 변한다, 이런 경제 원리 같은 거를 저희가 많이 모르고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신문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가끔은 뛰어넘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이 읽다 보면 이 용어는 뭐지?
막히죠.
이 원리는 뭐지?
맞아요. 막 예를 들면 뭐 통화량이 늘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난다 이렇게만 쓰지 그 원리는 우리가 잘 모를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GPT한테 물어봐라.
네. 네, 그런 것들을 물어보면서 하나둘씩 쌓아가는 겁니다.
음,
영어 단어를 많이 쌓아가고 숙어를 많이 쌓아가야 영어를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는 밑바탕이 되는 것처럼 경제도 경제 용어라든지 원리 같은 것들을 많이 쌓아가면 기사를 읽는 속도도 빨라지고 이해력도 높아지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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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어랑 논리 기작을 많이 익히면 좋은데 이건 GPT를 활용하라.
음. 두 번째.
기자로서 이 얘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우면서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 광고 기사를 걸러내자입니다.
네. 네. 아, 광고가 많아요?
여러분들의 네, 다른 기사보다 경제는 돈이 돌아가는 분야이다 보니까 광고 기사가 조금 많은 편입니다.
아, 음, 음,
근데 중요한 건 기사이기 때문에 절대 팩트가 잘못됐다거나 허위를 실지는 않아요.
음, 음.
하지만 굳이 실리지 않아도 되는 내용들이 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음, 음.
우리가 이런 데 일부러 시간을 소비할 필요는 없겠죠.
근데 광고 기사인 줄 어떻게 알아요?
네, 보통은 광고 기사를 일면에 신문 뒤쪽에 전면 광고가 많은 틈틈 사이에 공기업 특집, 분양 특집, 기업 특집 이런 것들은 대부분은 광고 기사라고 생각하고 굳이 읽지 않고 넘어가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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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세 번째.
제목, 부제, 리드 순으로 봐라.
음.
경제 공부를 하자면 네, 앞에서부터 너무 읽다 보면은 그냥 한두 장만 보고 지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머리에 안 들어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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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경제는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이슈를 파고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최근에 어떤 흐름으로 지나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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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 바쁘잖아요. 먼저 쭉쭉쭉쭉 다 읽고, 그리고 그 아래에 나와 있는 걸 부제라고 하거든요.
네.
그 부제를 또 읽고, 그 다음에 좀 더 내가 흥미가 있는 기사다 하면은 리드라고 첫 번째 문장을 읽으면 거기에 핵심 내용이 풀어져서 나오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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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 좋으면 자세히 읽으면 되겠죠.
아, 아, 제목 부제 리드, 제목 부제 리드.
네.
1면부터 10면까지 제목 부제.
그렇게.
그리고 관심 가는 거는 상세 기사를 읽어라.
네, 물론 상세 기사까지 다 읽을 수 있는 독해력이면은 문제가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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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는 그렇지 못하는데 한 기사만 가지고 계속 보게 되면 약간 코끼리의 다리만 계속 만지는 것처럼 경제 전반의 흐름을 볼 수 없다는 거죠.
음. 그럼 일종의 책을 만약에 샀을 경우 책 내용을 처음부터 1페이지부터 320페이지까지 쫙 정독이 아니라 목차 먼저 봐라.
맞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관심 있는 거 발췌하듯이 봐라.
수학의 정석에서 1장만 계속 보다 경제 기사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이 많고 그 다음날 또 신문이 오는데 또 다른 새로운 내용이 오는데 또 못 읽잖아요. 그러니 전체적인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다 파악하고 그 이유를 말씀드리는 거는 이 제목이랑 리드랑 부제 같은 경우는 기자뿐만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데스크 그리고 편집국장까지 회의에 회의를 거쳐서 나온 거기 때문에 핵심이고 그 말들도 되게 위트 있고 또 알아두면 좋은, 외워두면 좋은 문장들이 많거든요.
핵심.
그러니까 그 부분을 많이 읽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번엔 특별히 네 번째 팁까지 있네요.
가끔은 주기적으로 지면으로 읽어라.
아, 종이 신문으로?
네.
이거 너무 잘 나오는데.
조선시대 같은 얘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인터넷에 나온 기사하고 지면에 나온 기사는 많은 차이점을 보입니다. 인터넷에 나온 기사는 조금 중요하지 않은데도 클릭수라든지 화제성을 위해서 올리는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인터넷으로 볼 때는 뭔가 궁금한 게 있어서 검색해서 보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러면 관련된 기사가 많이 나와서 그걸 보면서 아, 이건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할 수도 그냥 클릭수를 유도하는 그런 기사들이어서 어떤 게 중요한 기사이고 오늘 가장 핵심 이슈는 무엇인지를 파악하기에는 인터넷 기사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관련 기사가. 낚시성 기사 지면에는 안 실리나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신문은 그날 이제 기사 써야 되는 기사들의 발제가 올라오면 거기에서 부장단 회의, 편집국장 회의를 거쳐서 체에다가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정말 꼭 오늘 읽어야만 하는 기사들을 배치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1면에는 참 중요한, 꼭 읽어야 되는 것, 그러면 2면과 그다음 3면에는 1면에 있는 내용들을 해설하는 기사가 나와요. 그리고 면마다 보셨을 때 맨 위에 있는 것을 top 기사라고 하는데 그 기사도 그 섹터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사입니다. 그러니 어떤 기사가 중요한지 모를 때 인터넷의 바다에서 헤매다 보면 정작 중요하지 않은 것에 몰두하게 될 수. 그러니 지면을 보면서 지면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아, 이게 제일 중요하구나 라는 거를 보시면서 읽으면 중요한 이슈에 집중해서 읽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예를 들면은 중요하지 않은데 클릭수 유도하기 위해서 나온 인터넷용 기사 어떤 게 있어요?
네, 부동산에서는 통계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냥 주기적으로 통계 자료를 배포를 합니다. 예를 들면 값 변화가 일주일마다 얼마나 됐는지 주간 통계 자료를 내는데요. 사실 집값이 일주일 만에 엄청 드라마틱하게 오르지 않거든요. 그리고 일주일마다 집값을 측정하기도 어려워서 이거 실거래가라기보다 혹일 확률이 높아서 정확도도 떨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보도자료는 그냥 통계 자료니까 내는 건데 이거는 인터넷에는 계속 다 모든 언론사에서 쓰는 거죠.
인터넷에서는 이 기사 양이 많군요. 지면에는 거의 안 나오고.
지면에서는 일주일 단위 기사인데 그렇게 중요해? 라고선 다루지 않는데 인터넷에 보면은 그게 한 4, 50개 나오는 거. 그러면 나도 모르게 헉, 지금 집값이 이렇게나 많이 올랐다고? 지금 부동산이 불장이라고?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죠.
그런 오해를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면 기사도 같이 읽어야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지면을 통해서 어떤 이슈가 오늘은 중요했는지를 파악하고 그중에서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거는 인터넷에서 검색하면서 보시면 되겠죠.
근데 지면 기사의 중요성은 알겠는데 신문 구독료 비싸요.
네.
25,000원, 27,000원씩 하거든요.
맞습니다. 심지어 저는 제가 세종에 있었는데요. 세종에서 제가 사는 곳에는 그 신문이 배달이 안 된다고 해서 신문을 받아볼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서퍼 스크랩 마스터라는 앱이 있는데요. 그 앱을 가입하시면 신문 하나를 구독하는 가격으로 또 여러 신문들을 앱이나 온라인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 지면 그대로 나오는 거죠?
네, 그 모양.
배치 그대로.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면으로 보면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어떤 기사 이슈가 중요한지를 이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구독해 보시고 공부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앱 구독료도 내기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어떻게 해요? 네.
그러면 또 방법이 있습니다. 아쉬운 면도 있긴 하지만 네이버의 뉴스 스탠드라는 것도 있고, 네, 들어가면 사실은 지면과 완벽하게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지면 모양으로 해서 언론사에서 중요도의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으니까요.
전 그거 봐요. 중요
구독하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하면은 뉴스 스탠드를 들어가서 보셔도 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댓글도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